영국 공군 이십삼조 원 협의서 제출. KF-21 영국 긴급속보 구매 계약 단독 결정한 영국, 일본, 프랑스 패닉. 한국항공우주산업 주식회사가 생산 수출 중인 주력기 에프에이 오십 KF-21의 무장을 강화하는 길이 열리면서 국제 경쟁력이 한층 강화될 전망이다. 최근 아프리카 등 각지에서 무장 강화에 대한 고객의 요구가 점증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십이일 현지 시간 영국 런던에서 미사일 제조 전문기업인 엠비디에이 그룹 영국 지사와 전략적 협력관계 구축을 위한 업무협약 엠오유 체결식을 가졌다. 업무협약은 윤석열 대통령의 영국 국빈 순방 기간 중 열린 한영 비즈니스 포럼 현장에서 진행됐으며 케이에이아이는 이번 순방에 경제사절단 자격으로 동행했다. 체결식에는 방문규 산업부 장관과 영국 케미 베이드녹, 케미 베더노크 기업통상부 장관, 강구영 케이에이아이 사장, 크리스 알람, 크리스 엘럼, 엠비디에이 유케이 사장 등 양국 관계자가 참석했다. 두 기관은 협약을 통해 국산 항공기 무장 능력 강화와 잠재 수출국 대상 마케팅 정보 교류 등에 협력하기로 했다. 특히 전투기와 무장의 패키지 수출 캠페인을 통해 파트너십을 확대할 계획이다. 항공기 체계 통합 역량을 갖춘 케이에이아이와 무장기술 역량을 지닌 엠비디에이의 협력에 따라 에프에이 오십, KF-21 등 국산 항공기의 경쟁력 향상과 잠재 수출 시장 공략에 시너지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된다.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공, 공대지 무장 능력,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기반의 탐지 능력, 중급유 기능 등 높은 비행 성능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폴란드, 말레이시아 등 연이은 수출 성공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우수한 성능으로 기수출국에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무장 능력 확장 시 추가 후속 사업 발굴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 폴란드 대통령, 한국산 무기 매우 높게 평가, 방산협력 확대 기대. 한국을 국빈 방문 중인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이십사일 한국 폴란드 군사 방산 협력에 관해 폴란드 대통령 군 통수권자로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다 며 앞으로도 방산 분야에서의 협력 확대 가능성이 클 것으로 생각한다 고 말했다. 두다 대통령은 이날 오후 용산 대통령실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가진 공동언론 발표에서 우수한 많은 한국 무기들을 폴란드가 대규모로 구입하고 있다 며 이같이 말했다. 두다 대통령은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기로 결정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지난 삼십오 년간 한국과 긴밀히 협력하면서 제품의 품질 우수성을 익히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그는 저는 한국 무기인 케이 투 전차, 천무, 케이 나인 자주포를 직접 운용하고 있는 폴란드 군인들과도 대화를 나눠봤다며 군인들은 매우 높이 한국산 무기를 평가하고 있고 폴란드에서 대규모 생산 활동을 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의 정치, 경제적으로 깊은 신뢰를 하고 있다고 말했다. 두다 대통령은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향후 한국산 무기가 폴란드에서도 생산되기를 기대하고 폴란드에서 생산된 한국산 무기가 폴란드 군뿐만이 아니라 다른 유럽 국가로도 수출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고 설명했다. 이를 위해 두다 대통령은 양국 국방부 간 긴밀히 협의하고 있으며 이날 한 폴란드 정상회담을 통해서도 협력 증대를 적극 모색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그는 조만간 방산협력에 관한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며 현재 이미 폴란드 내에서 삼만 명 이상 고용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이 더욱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이라고 했다. 또 두다 대통령은 화학 분야에서의 협력을 심화시키고 있다 며 현대중공업은 폴란드에서 대규모 질소 생산 공장을 건설 중이라고 했다. 항공우주 분야에서도 최근 관련 기관 간 최초의 접촉이 있었다고 말하며 조만간 이 분야에서의 협력 확대를 기대한다고 했다. 두다 대통령은 한국이 최근 폴란드산 드론을 수입하기로 결정한 것을 언급하며 폭발물 제거 로봇도 폴란드가 경쟁력을 가진 분야인 바 한국으로 수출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고 말했다. 특히 두다 대통령은 폴란드의 농식품 수출 증가를 기대한다 며 우수한 농식품 생산국인 폴란드의 제품이 한국 소비자들에게 널리 소개될 수 있기를 바라고 윤 대통령에게 폴란드산 소고기 수출 허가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다고 말했다. 안보 이슈와 관련해선 한국이 일관되게 우크라이나를 정치적, 인도적으로 지원하는 데 대해 사의를 표했다. 그러면서 폴란드도 전쟁 초기부터 우크라이나를 적극 지원하고 있고 보유하고 있던 많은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했다며 이런 이유로 전력상 공백이 발생해 미국과 한국으로부터 대규모 무기를 구입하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다. 두다 대통령은 폴란드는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중립국감독위원회 일원으로 최근 긴장고조를 우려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며 폴란드는 한국이 평화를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더 잘 이해하고 있고 지난 육십 년 이상 평화를 유지해온 한국의 노력을 평가한다. 고 덧붙였다. 이십삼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한국을 국빈 방문 중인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이 이십오 일 경남 창원에 있는 현대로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공장을 방문한다. 두다 대통령은 폴란드 납품 예정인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를 둘러보고 생산 라인을 시찰할 계획이다. 폴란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백사십억 달러, 약 육십조 팔천이백십이억 원 규모의 한국산 무기를 수입하기로 했다. 우선 백이십사억 달러, 약 십칠조 천사백오억 원에 해당하는 일 차 계약을 통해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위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 현대로템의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 나인 자주포 이백십이 문 천무 다연장 로켓 이백십팔 대가 납품될 예정이다. 이후 케이 나인 자주포 백오십이 문과 천무 칠십이 대에 대한 이 차 구매 계약도 이뤄졌다. 당시 발표된 각 계약 규모는 삼조 이천억 원, 이조 이천억 원이었다. 당국 간 별도의 금융계약이 체결되면 효력이 발생하는 계약이었다. 우리 정부는 수출금융 지원 여력 제한으로 한국 시중은행들을 통한 민간 신디케이트론을 제안했다. 하지만 폴란드 측은 금리가 높다며 조달금리가 더 낮은 당국 간 차원의 금융계약을 요구했다. 그런데 폴란드가 돌연 자체 자금 마련으로 방향을 전환했다. 그 일환으로 유럽계 글로벌 은행과 자금 마련에 관한 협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게다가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케이 투 전차 이 차 계약 협상도 사실상 마무리됐다. 이 차 계약 내용은 한국에서 생산해 폴란드에 인도하는 일 차 계약분과는 다르게 전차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 등을 포함한다. 협의 내용이 방대하고 복잡해 협상이 지연된 것으로 알려졌다. 규모도 칠십억 달러, 약 구조 육천칠백오억 원, 에 달해 일 차 계약 삼십육억 달러, 위 두 배가 넘는다. 폴란드는 케이 투 전차 이 차 실행 계약분 대금 역시 우리 정부의 수출 금융 지원을 희망하고 있지만 부족하다면 민간은행 자금을 활용하는 데 대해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다. 계약 시점은 폴란드 독립기념일인 다음 달 십일일께로 점쳐진다. 폴란드가 상대적으로 이자가 비싼 민간금융을 활용해서라도 우리 무기체계 도입을 조속히 추진하는 것은 정권교체 이후에도 안보 불안이 계속되고 있어서다. 지난해 말 총선에서 승리한 도날드 투스크 총리는 집권 초기부터 한국과의 방산계약 재검토를 언급하며 부정적 입장을 보였다.
그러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장기화하면서 국방력 강화 일정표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는 판단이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온다. 서유럽이나 미국 장비의 경우 한국과 같은 빠른 납기와 기술 이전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이다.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댄 폴란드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패배하면 자국이 서방과 러시아의 최전선이 될 수밖에 없다. 여기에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우크라이나 지원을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조속한 군 현대화 필요성이 커졌다는 게 방산업계 분석이다. 한편 두다 대통령은 이십사일 윤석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진행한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등 국내 방위산업 기업으로 구성된 상장지수펀드 이티에프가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다. 세계적으로 군사적 긴장감이 고조되며 K방산에 투자하려는 수요가 증가한 데 따른 것이다. 이십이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한화자산운용은 지난 구일 플러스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이티에프 상장 신청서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세크에 제출했다. 약 두 달간의 심사 과정을 통과하면 내년 초 상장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 이티에프는 국내 증시에 상장된 플러스 K방산을 벤치마킹했다. 구성 종목과 종목별 비중을 비슷하게 가져갈 것으로 보인다. 플러스 K방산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한화오션, 엘아이지 넥스원 등을 담고 있다. 올 들어 이달 십팔일까지 육십칠 점 육일 퍼센트 급등해 세계 주요국 주식형 이티에프 가운데 수익률 일 위를 달리는 중이다. 한화그룹은 이티에프 상장을 계기로 글로벌 자본시장에 K방산의 경쟁력을 알린다는 계획이다. 한화그룹은 세계 최대 방산시장인 미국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다. 한화오션은 지난 팔월 연 이십조 원에 달하는 미국 해군 함정 유지보수 엠알오 사업을 수주했다. 국내 방위산업체로 구성된 K방산 상장지수펀드 이티에프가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다. 외국인 자금 유입이 늘어나는 등 국내 방산업체들이 한 번 더 value up, 기업가치 상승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국내 방산기업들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데다 K방산 이티에프 수익률이 세계 일 등을 달리고 있어 흥행에 성공할 것이란 기대가 크다. 이십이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한화자산운용은 내년 초 플러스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이티에프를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한다. 한화자산운용은 미국 현지 이티에프 운용사인 익스체인지 트레이디드 콘셉트 이티씨와 협업할 예정이다.
거래 시 사용되는 ticker, 종목명은 K디펜스의 약자인 케이디이에프다. 이 이티에프는 국내 증시에 상장된 플러스 K방산 이티에프와 구성 종목과 종목별 비중이 비슷하게 설계된다. 플러스 K방산은 올 들어 지난 십팔 일까지 육십칠 점 육일 퍼센트 상승했다. 미국, 중국, 일본, 유럽, 대만 등 세계 주요국 주식형 이티에프, 레버리지 인버스, 단일 종목 제외 가운데 수익률이 가장 높았다. 최근 국내 증시가 부진한 상황에서도 K방산 이티에프가 수익률 일 위에 오른 것은 외국인이 방산 종목을 쓸어 담으면서 주가에 불이 붙었기 때문이다. 지난 한 달간 외국인은 유가증권 시장에서 삼조 팔천이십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는 와중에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천오백십육억 원, 엘아이지 넥스원 칠백오십사억 원, 현대로템 오백칠십오억 원, 한국항공우주 사백육십일억 원 등 방산주는 순매수했다. 증권가에서는 K방산 이티에프의 미국 증시 상장이 국내 방산 종목의 새로운 모멘텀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글로벌 투자은행 아이비, 과기관도 최근 투자 규모를 늘리는 등 K방산을 주목하고 있다. 며 이번 이티에프 상장으로 외국인 자금 유입뿐만 아니라 국내 방산기업들이 현지에서 기업 설명, 아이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글로벌 지정학적 불안으로 안보 강화 필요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K방산업체들은 올해 깜짝 실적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달에만 최소 사조 원 규모 자주포 미사일 등의 신규 수주를 받을 만큼 해외에서 경쟁력을 인정받았다. 수출액은 올해 처음으로 이백억 달러, 약 이십칠조 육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한국의 록히드 마틴을 꿈꾸는 한화그룹은 세계 최대 방산시장인 미국 진출을 노리고 있다. 유럽과 중동 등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인정받은 만큼 미국 시장 개척을 통해 성장 모멘텀을 확보한다는 전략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 미 육군과 자주포 현대화 사업 추진을 위한 성능시험 계약을 맺으면서 케이 나인 자주포 미국 납품이 가시화되고 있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미국이 도입하는 무기는 서구권은 물론 글로벌 표준이 되는 만큼 국내 방산업체의 미국 진출은 단순한 수출 증가를 넘어 그 의미가 크다. 며 한화자산운용이 K방산 이티에프를 미국 증시에 상장하기로 한 것도 글로벌 자본시장에 국내 방산기업의 인지도를 높이고 투자를 끌어오기 위한 것으로 분석된다고 했다.